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자분들은 잘 모르고 지나칠 수 있지만 남자들의 호감 가는 여자 앞에서 보이는 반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그렇게 할 수 있는 건데, 첫 번째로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공감대예요. 공감대. 어떻게 해서든지 그 여자와 나와의 공통점을 찾아서 공감대를 형성하려고 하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이스크림 중에 민트 초코칩 맛이 있잖아요. 그거를 좋아하는 분은 굉장히 좋아하지만 또 치약 같다고 싫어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데 그 여자분이 아이스크림 중에 그런 맛을 좋아한다고 했을 때 본인이 그 여자가 마음에 든다 그러면 자기도 좋아한다고 굉장히 격하게 반응을 해줘요. 나도 그거 되게 좋아하는데 그거 좋아하는 사람 흔치 않은데 이러면서 엄청나게 공감대를 형성하고 반응을 굉장히 잘 해주죠. 리액션. 사실은 본인은 그 치약 맛 되게 싫어하는 걸 수도 있거든요. <laughs> 막 먹으면 토할 것 같고 그런데도 아, 나 그거 좋아한다고, 혹은 아, 그거 가끔씩 먹으면 너무 맛있죠, 이런 식으로라도 어쨌든 공감대를 형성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진짜 반갑고 좋아서 그렇게 막 반색해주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여자한테 리액션을 적극적으로 해주고 싶은 거거든요. 반가운 그런 반응, 격한 반응, 그리고 공감대 형성. 만약에 내가 전혀 관심 없는 여자분이 그런 치약 맛을 좋아한다, 아, 저는 제 입엔 좀 안 맞더라고요, 아, 그거 좋아하시는구나, 그냥 이 정도의 반응으로 넘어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 가장 큰 특징이 칭찬이에요. 칭찬. 무한 칭찬을 해요. 뭘 말해도 무조건 다 칭찬이야. 뭐 여자분이 오피스룩을 입고 싶은데 오피스룩이 조금 나이도 들어 보이고 저한테 안 어울리는 것 같다 이런 말을 하면 호감 가는 여자한테는 아, 아니라고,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다고, 모던하고 섹시할 것 같다, 잘 어울릴 것 같다, 굉장히 프로페셔널해 보일 것 같다, 뭐 이런 칭찬을 계속 해주죠. 그러면서 덧붙이는 게 오피스룩 잘 어울리는 여자 좋아하는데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칭찬을 해요. 상대방이 어떤 말을 하든지 간에 그거에 대해서 어쨌든 좋은 방향으로 말을 해주면서 나 그거 잘하는 사람, 나 그거 잘 어울리는 사람, 나 그거 좋아하는 사람 좋아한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죠. 예를 들어 오피스룩 방금 말했는데 나는 오피스룩이 잘 어울렸으면 좋겠는데 잘 안 어울리는 것 같다 이렇게 말하면 아니라고 무슨 소리 하냐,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다 라고 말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만약에 난 오피스룩이 잘 어울려서 그냥 오피스룩 입고 다닌다 그러면 거기에 또 공감하는 거예요. 어, 맞다고, 되게 잘 어울린다, 나 오피스룩 잘 어울리는 사람 좋아하는데, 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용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야. 그래서 만약에 제가 여자면 저는 이런 말을 할 거예요. 아, 나 눈이 너무 작아서 고민이다, 여자들은 눈이 큰 게 예쁜데, 이런 말을 하면 아니, 이 얼굴로 그대로 여자가 된다는 게 아니라 이씨. <laughs> 그게 아니라 만약에 뭐 여자인데 약간 눈이 작은 편이라고 하면 저의 신체적 특성을 말한 거고요. <laughs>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아무튼 그랬을 때 남자가 나를 만약에 좋아한다면, 나한테 호감이 있으면 그러겠죠. 요즘에 눈 작은 여자가 인기라고, 대세라고, 눈이 좀 작고 동양적인 쌍꺼풀 없는 눈이 되게 매력 있는 것 같더라, 김연아 봐라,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할 거고요. 호감이 없어 그러면 아, 뭐 요즘은 쌍꺼풀들도 많이 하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넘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어떤 말을 하든지 간에 굉장히 반응을 잘해주면서도 그거에 대해서 공감대를 형성하려고 한다든지, 내가 어떤 말을 하든지 간에 무조건 칭찬으로 일관하면서 이어서 바로 나는 그걸 잘하거나 좋아하거나 어울리는 사람 좋아한다, 이런 식의 표현이 나오면 그거는 아, 이 사람이 나한테 굉장히 호감이 있구나 이렇게 판단하셔도 큰 무리 없을 것 같아요. 은근히 여자분들이 그런 거 캐치를 잘 못하시는 것 같아서 말씀을 한번 드려봤어요. 왜냐면 오피스룩, 민트 초코칩 맛, 그게 진짜 좋아서 그렇게 막 좋은 반응, 격한 반응을 보여주는 게 아니거든요. 남자들은 관심 없는 여자가 내가 아무리 좋아하는 걸 좋아한다고 해도 그래요 이러고 말 가능성이 훨씬 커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거의 오해가 아니다, 이렇게 캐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